지금 내 마음은 차분한 마음입니다. 왜냐하면 순서대로 하나씩 천천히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할 일이 참 많지만 꼭 해야 할 일은 없습니다. 유유자적 물 흐르듯이 물결 위에 떠있는 잎 하나, 유유자적 세상을 바라보며 흘러간다. 풍경 속으로 스며들어 마음은 차분하리. 걱정 없이 시간을 건너 천천히 천천히 모든 것을 시간에 맡기어라. 내일 걱정은 내일 하라. 너른 들판을 걸으며 눈앞의 길을 하나씩 밟아가네. 할 일은 많으나 급할 것 없으리. 시간과 기회는 모두에게 있다. 물 흐르듯 유유자적 인생의 강을 따라 흘러가리. 때로는 물살이 거세고 때로는 잔잔하리. 그러나 마음 자세가 중요하니 내 마음을 가라앉히고 안정시키리. 자기 자신의 발심, 그것이 우선이니 내 문제는 내가 해결할 힘이 있으리. 힘을 다해 주 너의 진리를 사랑하라. 그리고 너의 길을 걸으며 즐거움을 찾으리. 언젠가는 모든 것이 끝나고 즐거움도 슬픔도 시간 속에 사라지리. 그러나 모든 것에 때가 있으며 하늘 아래 일어나는 일마다 목적이 있으리니. 그러니 이 거친 세상 속에서도 유유자적 흘러가는 물결처럼 너의 마음을 차분히 하고 순서대로 하나씩 천천히 걸으며 살아가라. 내가 걸어가는 이 길 위에 자연의 사랑과 지혜가 함께하리니 평화 속에서 너의 삶이 이야기가 되고 그 이야기 속에서 진리의 빛이 비춥니다.